ANSYS의 비선형 교재에서 정의하고 있는 ratcheting과 shakedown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현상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런 ratcheting 현상은 하중이, 어, 반복 하중이 걸릴 때 발생을 합니다. 반복 하중이 걸릴 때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반복 하중에 따른 ratcheting 현상을 묘사를 하고 그 현상에 대해서 해석적으로 접근을 하시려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문자 보냈고 웹엑스 어플 다운받으면
압축 하중에 따른 그냥 단 한 번의 인장 혹은 압축을 통해서 얻게 되는 스트레스 커브의 물성 데이터를 사용을 하시면은 실제와는 좀 다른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 문자에 링크 따라 들어가면
무슨 말이냐?
이름이랑 그 근데 거기에
화면에 보시는 게 이제 그 물성 데이터를 의미도 하는 건데요.
또 끊긴다.
<clears throat> 보시면은 cyclic stress strain curve가 있고요. Monotonic stress strain curve라는 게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monotonic stress strain curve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석을 할 때 사용하는 재료 물성 stress strain curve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Cyclic stress strain curve는 반복 하중을 통해서 반복 하중을 통해서 나오는 스트레스와 strain의 응답 커브를 의미를 합니다. 히스테리시스 커브를 여러 개를 겹쳐서 추출을 하게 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monotonic stress strain curve와 cyclic curve는 좀 형상이 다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항복 지점이 달라져요. 이런 반복 변형을 통해서 구조물, 즉 재료 같은 경우에 연화 또는 경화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 하중하에서의 어떤 항복이라든가 응력 결과치를 반복 하중이 걸리는 구조물에 적용을 해서 해석하는 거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monotonic stress strain curve를 가져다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런 경화나 연화 현상을 통해서 항복점이 올라가거나 낮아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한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안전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요걸 감안을 해서 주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어, 재질의 그 yield 값과 ultimate 값의 비를 비교를 했을 때 일 점 사보다 작을 경우에는, 일 점 사보다 클 경우에는 재질이 일 점 오 기준이죠. 일 점 오보다 클 경우에는 어, 그 재질은 반복 변형을 가하게 되면은 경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일 점 오보다 일 점 이보다 작을 경우에는 어, Yield 값과 ultimate strength의 비가 일 점 이보다 작을 경우에는 이 재질은 반복 하중이 적용될 경우, 변형률이 적용이 될 경우 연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경화와 연화 현상이 발생하는 monotonic strain curve를 그대로 쓸 때 가장 큰 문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항복 지점이 바뀌어요. 변경이 되게 됩니다. 이 현상으로 인해서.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재질의 물성이지만 얘를 cyclic stress strain curve 데이터를 적용하느냐 monotonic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커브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구조물이 반복 하중을 받을 경우에는 저 cyclic stress strain curve를 적용해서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나한테 monotonic stress strain curve밖에 없다고 하시면은 그때는 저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안전율을 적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스트레스, <clears throat> ratcheting과 shakedown이 발생을 하는 것들은 이런 경화와 연화 현상들 그리고 반복 하중에 의해서 이제 발생을 하게 되고, 그때 사용하는 거는 재료 물성 cyclic stress strain curve를 사용을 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cyclic stress strain curve를 적용을 해서 구조물의, 즉 재료에 하중을 가했을 때 재료로부터 나오는 응답 결과의 경향에 따라서 이걸 크게 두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ratcheting과 shakedown은 두 가지 현상이 연속해서 발생을 하는, 이어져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Shakedown 따로 발생하고 ratcheting 따로 발생하는 게 아니라 하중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ratcheting과 shakedown이 판가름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더 구분을 해서 하면은 일반적으로 구조물에 하중을 가했을 때 구조물의 응답이 elastic 영역에서만 왔다 갔다 할 경우에는, elastic limit 내에서 왔다 갔다 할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이제 구조물이 항복을 안 넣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 다음에 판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냐면은 elastic shakedown 현상이에요. 요거는 뭐냐면은 구조물이 일단 항복 지점을 한번 넘어갑니다. 넘어가지만 이 항복 지점을 넘어가서 반대 방향으로 하중이 가해졌을 때 이 구간 내에서의 거동이 이 시그마 y 이내의 범위에 있으면은 여기서는 더 이상의 소성 변형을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완전 탄성체처럼 거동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를 elastic shakedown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하중이 걸려서 플라스틱 상태로 넘어가고 반대 방향의 하중이 걸려서 갔을 때 반대 방향에서도 역시 플라스틱 그 변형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 상태로 얘가 ratcheting 현상처럼 조금씩 이렇게 변형률이 증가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움직이다가 어느 시점에 가서 더 이상의 변형률 증가 없이 어, 인장과 압축 시에 약간의 소성 변형을 안고 가는 상태에서 이 사이클이 폐루프를 그리면서 반복되게 됩니다. 즉 약간의 소성 변형을 계속 가지고는 있지만 이 상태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구조물은 더 이상 변형률 증가가 없어서 파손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plastic shakedown이라고 불러요. 실질적으로 이 plastic shakedown은 당장에는 구조물의 파손 영향은 없지만 이 plastic shakedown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은 실제 그 피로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취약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하중이 굉장히 커서 이런 어떤 폐루프 단계, 즉 plastic shakedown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이제 완전히 ratcheting 단계로 넘어가게 되고, ratcheting이 발생을 해서 변형률이 계속 증가를 해서 결국에는 구조물이 완전 붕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ratcheting과 shakedown을 기준으로 구조물을 이제 우리가 평가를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어, 일반적으로 우리는 반복 하중이 아닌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물을 그냥 선형 해석을 통해서 그 선형 해석 결과치가 항복을 넘느냐 안 넘느냐를 가지고 판별을 합니다. 근데 이제 반복 하중이 들어갈 경우에는 그 반복 하중에 의해서 나타나는 성분과 그냥 단순히 지속적으로 걸리는 하중 상태의 성분을 분리를 해서 봐야 되고요. 그 중에서 반복 하중이 걸리는 성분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이 반복 하중의 레인지 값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항, 그 결과치의 레인지 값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 하중에 의해서, 즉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구조물이 내부에 압력이 걸리고요. 이런 그냥 간단 단순한 구조물이 있다고 했을 경우에 이 구조물의 어, 내부에는 압력이 걸리고 이 구조물 전체에는 열하중이 걸리는데 thermal load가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식으로 걸리게 됩니다. 이런 컨디션일 경우에 이 구조물을 해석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코드집이나 이런 데서 저런 구조물들에 대해서 해석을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선형 해석 결과치를 가지고 평가를 할 때 이런 개념이 접근이 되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그냥 단순 elastic 영역을 벗어나느냐, elastic shakedown 영역이냐, plastic shakedown 영역이냐, 아니면은 완전 ratcheting으로 소성 붕괴까지 가는 상황이냐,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고요. 이걸 구분 짓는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primary stress, 그냥 단순 응력에 의해서 발생하는 하중에 의해서 변형량에 제한이 없는 그런 응력일 경우에 응력과 secondary stress, 즉 변위에 의해서 제어되는 하중 두 개의 합이 yield 값의 두 배가 넘지 않을 경우에 이 구조물은 elastic shakedown 영역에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코드집이나 이런 데에서 이제 어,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죠. 선형 해석을 통해서 나온 결과치를 평가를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 시그마 이내에서 구조물의 응력 결과를 가지고 평가를 하면 되긴 하는데, 이게 실제로는 보면은 이 시그마를 벗어나더라도 구조물이 파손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런 plastic shakedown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럼 나는 만약에 설계하시는 분이, 해석하시는 분이 나는 이 상태에서 구조물에 대한 평가를 하느냐, 이것보다 더 나가고 싶다 하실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ratcheting과 shakedown을 묘사할 수 있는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때 사용되는 게 샤봇의 모델, 물성 모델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구조물에 이제 하중이 걸렸고요. 이 하중이 어, 응력의 상태가, 응력과 변형률의 상태가 이런 상태를 그려요. 이때 값이 어, 이 시그마 y 값보다 작다고 할 경우에 primary stress와 secondary stress의 값이 이 시그마 y보다 작다고 할 경우에 얘는 한 번에 소성 변형은 발생을 했지만 그 이후의 거동은 다 이 시그마 y 내에 있기 때문에 이 상태, 즉 일 번과 이 번 구간을 계속 반복할 뿐 여기에서 더 이상의 소성 변형은 유발되지 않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실제로 이런 구조물 형상을 만들어가지고 해석을 한 겁니다. 보시면은 선형 해석 결과가 조건을 이 body에다가 삼백, 이백이십이 도에서 삼백 도까지 끌어올렸고 그 상태에서 내부 압력을 일 메가파스칼을 준 겁니다. 그래서 선형 해석을, 단순 선형을 해석을 했더니 이백이십구 메가파스칼이 나왔고요. 이 모델에 적용된 재질의 항복값의 두 배는 이백육십 메가파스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path를 껐을 때 membrane plus bending 값이 이백이십구 메가파스칼밖에 안 나왔어요. 즉 이 시그마 y보다는 작은 값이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 모델을 실제 샤봇의 모델을 적용을 해서 해석을 해보면은 스무 사이클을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아까 보셨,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초기에 하중이 가해지면서 쭉 올라가다가 항복을 넘는 시점에 소성 변형이 발생을 합니다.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하중이 제거가 되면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데, 돌아오는 구간 자체가 Bauschinger effect에 의해서 이 시그마까지 허용이 되기 때문에 이 시그마 이내에 있다 보니까 이 구간 내에서의 거동은 계속 선형적으로 왔다 갔다만 하게 되는 거죠. 이 이후에 거동은 여기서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선형 구간이 두 배가 된다고.
구조물은 초기에 약간의 소성 변형은 발생을 하지만 그 이후엔 더 이상 소성 변형이 유발되지 않고 이 응답 내에서 탄성적인 거동을 보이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